아, 이 시간에 해드릴 내용은요, 아마추어의 장점이라는 타이틀입니다. 좀 그 사진 메커니즘에 대해서 빨리 배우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아, 그거에 대한 강의를 안 하고 지금 뭐 사진의 발명사니 뭐 이런 쓸데없는 것만 얘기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사진이라는 거를 공부하면서 이런 식으로 공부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사진은 내용적인 측면이 굉장히 강해야 되는데, 뭐 제가 다른 시간에도 말씀드렸는지 몰라도 이런 기술적인 쪽으로만 너무들 뭐 몰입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사진을 갖다가 기계적인 내용으로만 소화시키려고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강의들이 좀 어색하실 수가 있지만 다 여러분들이 사진을 잘 찍기 위한 살이 되고 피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좀 그 빨리빨리 원하지 마시고 이렇게 step by step이라고 천천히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어떤 면에서 오늘의 이, 이번 시간에 이 강의가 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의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아마추어 사진가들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사진을 해야 제대로 된 사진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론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타이틀 보면 사진에는 절대적인 원칙은 없다라고 제가 이렇게 타이틀 달아놨지 않습니까? 이건 제가 강의, 다른 강의 시간에도 중간중간에 생각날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사진에는 예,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고 저건 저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절대적인 법이나 원칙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요거만 어, 머리에 딱 어, 메모리 하시면 돼요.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뭐 다른 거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뭐 사진을 좀 안다고 하는 애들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거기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어, 뭐 구도는 이래야 되고 뭐는 어떠, 어떠해야 되고 이렇게 어, 사진에 대한 자신들 스스로도 깊이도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 특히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지만 사진 분야에는 유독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들을 절대 신경 쓰지 마시고 하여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사진에는 절대적인 원칙 없다라는 거를 강조하면서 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우리 세상에는 항상 두 가지 부류의 인간 형태가 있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마추어가 있고 프로라는 게 있어요. 프로페셔널이라고 그러고 아마추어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프로하고 아마추어로 상당한 실력 차이가 있는 걸로 생각들 하고 있어요. 근데 답부터 말씀드리면 여기 제가 없다 이렇게 해놨지 않습니까? 아마추어하고 프로는 실력 차이가 아니고요. 어, 뭐 단수, 저, 저, 간단하게 얘기하면 직업 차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게, 프로페셔널이라는 사람들은 그 분야에서 자기가 하면서 먹고 사는 방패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프로페셔널이고, 아마추어는 자기의 본업은 따로 있으면서 즐기는 사람들이 아마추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이걸 가지고서 실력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고요. 이 시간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줄리아 마가레트 카메론이라는 여자가 비공식 세계 최초의 아마추어 사진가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아마추어 사진가이면서도 세계 이십 세기를 빛낸 유명, 저 위대한 사진가의 명단에 당당하게 올라간 사람이 그 카메론이라는 사진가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거에서도 볼 수 있듯이 단적으로 아마하고 아마추어하고 프로는 실력 차이가 아니다. 실력 차이는 없다. 단지 그게 직업이냐 아니냐의 차이고 실력은 어느 쪽이 더 낫다라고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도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마추어가 훨씬 더 발전 가능성은 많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카메론이라는 사람처럼 얼마든지 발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사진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그 프로페셔널이라는 사람들은 뭐가 있습니까? 이게 고정관념이라는 게 있어요. 저부터도 특히 사진을 전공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자신도 모르게 그 틀을 만들어요. 그, 그래서 그 틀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벗어나기 위한 그 용기가 쉽게 발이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해오던 방법대로만 가는 이, 이런 게 그 저희 같은 사람들의 특징인데, 아마추어는 단적으로 얘기하면 밑져야 본전이라는 얘기예요. 잘 찍으면 야, 너 감각이 있다, 너는 진짜 뭐 타고난 사진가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반면에 만약에 조금 잘못되더라도 나는 지금 배우고 있는 입장이다라고 이렇게 얼마든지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는 사람들이고, 또 그 사람들은 이게 뭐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만족만 하면 되는 거니까 막 찍어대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면 카메론 같은 그런 사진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아마추어 사진가들은 프로페셔널이라는 그 집단들이 형성해놓은 그 고정관념, 고정 틀에 못 들어가서 안달이에요. 글로 들어가야만이 자기가 사진가가 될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프로페셔널이 될 거라는 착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절대 정답이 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내가 느낀 대로, 내가 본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최고의 사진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하고 프로하고는 차이가 없다. 그래서 그 단적인 예를 제가 줄리안 마그레트 카메론이라는 사람으로 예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그 형식에 얽매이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기가 편한 대로 촬영하시면 되고 편한 대로 사진 찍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건 제가 이 강의 진행되는 동안 계속 말씀드릴 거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관심, 사진, 우리나라 사람들의 사진 관심도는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미국에서도 오래 살아봤지만 특히 우리나라 국민들 또 이 교, 교포들도 마찬가지예요. 전 세계 어떤 민족보다도 사진에 대한 관심도는 어마, 아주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막말로 기네스북에 올라가도 될 정도의 무지하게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사진 인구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조그만 땅덩어리 내에 대학교가 많은 것만 봐도 알아요. 굉장히 천구백구십 년대, 뭐 이십 년, 삼십 년 전만 해도 사진과의 인기가 어마어마해서 그때 막 사진과가 막 생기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뭐 학생도 줄어들고 뭐 이래갖고 좀 학교가 많이 문을 닫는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제가 알기로 한 삼십여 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우리나라 그 면적이나 인구 규모로 봤을 때 너무 많은 그 학교입니다. 하여튼 학교 있죠. 그 다음에 평생교육원 학교에서 학생들을 제대로 못 가리키는 교수라는 사람들이 또 돈벌이 목적으로 평생교육원을 만들어서 사진 강의를 또 하고 있고, 또 뭐 다양한 문화센터에서 사진 강의가 있고요. 각 기업체 좀 웬만한 기업이라고 그러면 사진 동호회가 있고, 대학에도 사진 동호회 있죠. 고등학교도 사진 동호회 있죠. 어, 또, 또 중학교도 있죠. 하여튼 뭐, 하여튼 모임이나 단체만 있다 그러면 사진 모임은 다 있어요. 그게 그 정도로 사진의 관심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은 나라가 민족이 우리나라, 우리 민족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간혹 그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관심도는 상당히 높은데 그 높은 관심도에 비해서 한국을 대표하는 사진가는 진짜 손에 꼽을 정도, 요즘은 그래도 손으로 꼽을 정도로 몇 명은 있어요. 한두 명 정도는 있는데, 아, 그 다섯 손가락 안에 들지도 못합니다. 한두 명 정도 있는데, 이 그런 그 사진에 대한 관심이나 사진에 대한 열정에 비해서 한국을 대표할 만한 사진가가 극히 드물다라는 게, 세계적으로 그 내놓을 만한 그런 사진가가 극히 드물다는 게 상당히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제가 다른 시간에도 말씀드렸는지 몰라도, 어, 제가 교육하는 입장에서는 이, 하, 이 사, 한국 사진 교육이 굉장히 잘못되고 있다라는 거를, 어, 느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쉬운 예로, 어, 요즘 뭐 유튜브 방송이라는 게 굉장히 뭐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속된 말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지만 개나 소나 사진 가리킨다고 유튜브 채널을 오픈해가지고, 에, 사진 강의들을 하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보셨는지 몰라도 그 유튜브에서 사진 강의하는 사람들 저 대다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일 것 같아요. 뭐 저는 다 체크는 안 해봤지만 이, 뭐 이상하게 제가 책, 저 눈에 띄어서 들어가 보는 데는 다 그런 강의들이었어요. 카메라 메커니즘, 카메라 장비 소개, 뭐 렌즈 소개, 뭐 촬영 테스트, 뭐 이런 사진적인 내용 갖고 강의하는 경우는 눈 뜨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 찾아보지 못했지만, 그러니까 아주 마, 그 마음을 먹고 시간 내서 찾아봐야 보일 정도로 그런 강의는 거의 없고, 대부분이 뭐 브랜드에서 나오는 카메라 신제품 설명이라든가 뭐 지네들 사용 후기라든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진을 가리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기본 의식이 잘못됐다는 거죠. 카메라만 조금 만지면, 장비만 조금 갖췄다 그러면 자기가 사진 작가라고 얘기하고 누굴 가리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교육이라는 건 전공 과목을 떠나서 교육이라는 건 그 사람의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져줘야 되는 그런 막중한 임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사진 교육에 가리키는 사람들은 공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하, 아, 저, 그 엷은 그 밑천 가지고 카메라 몇 번 딴 사람들보다 많이 만져봤다는 거 하나만 가지고 자기가 사진을 가리킨다라고 생각하는 이 철부지들이 유튜브에 보면 아주 차고도 넘쳐납니다. 근데 또 재밌는 건 그런 사람들이 구독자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문제가 많은데, 뭐 요즘 뭐 유튜브에 대해 뭐 뒷광고니 앞광고니 해갖고 그 뭐 옛날에 그거 저 뭐예요, 블로그에서도 뭐 파워 블로그의 그런 비리들이 상당히 많이 나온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 사, 사, 살면서 듣는 말 중에 눈에 보이는 게 다다, 다가 아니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서 그 사람들이 굉장히 유명해 보이는 것 같지만 내면을 들여다보시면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사진 교육이 그런 굉장히 잘못된 면들이 있어서 그런 사진을 하시는 분들의 열정이나 관심에 비해서 한국을 대표할 만한 그런 사진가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그, 이 안타까운 현실이고요. 또 이게, 이게 우리나라 사진의 현실이다라고 내가 아주 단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것도 저 에스엔에스에 돌아다니는 거 제가 카피를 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건데, 이, 이 사진을 누가 올려놓으니까 아, 뭐 사진 진사님들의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뭐 이렇게 아주 진짜 욕이 나오려고 그러는데 웃기는 소리들을 하고 있어요. 열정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저건 열정이 아닙니다. 저건 잘못된 거예요. 무슨 촬영, 무슨 촬영대회인지는 몰라도 이 사진이라는 걸 저렇게 찍는 게 아니거든요. 아, 이거 뭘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강의가 계속 진행되면서 이런 파트도 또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이런 촬영을 가가지고 뭐 모델을 세워놨는지 어떻게 됐는지 몰라도 이런 사진을 가가지고 찍어가지고 뭐 하겠다는 얘기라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의 열정을 진짜 제대로 된 사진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한다라고 그러면, 공부를 한다라고 그러면 진짜 세계를 대표할 만한 사진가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데, 지금 뭐 이런 것들, 뭐 그 다음에 이 삐딱하고 이 도덕성이 결여된 사진, 사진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뭐 저 자기가 찍은 거 딴 사람이 못 찍게 하기 위해서 뭐 훼손시키는 경우도 많다라고 제가 뉴스를 들어본 적도 있고, 아주 창피해서 얼굴을 듣지 못한 정도로. 그 다음에 제가 미국에서 좀 오래 살다가 왔는데, 미국에서 사진 투어라고 해서 사진가들이 이제 오면은 이렇게 그 사람들이 원하는 촬영 장소를 이렇게 가이드해 주는 걸 좀, 좀 오래 했었습니다. 근데 어, 뭐 제가 이제 사진을 가리킨다 이런 거에 대한 거는 전혀 내색하지 않고 손님으로서 아주 그 가이드로, 가이드의 역할만 충실했었는데, 아, 몇 번을 오신 분이 있어요. 그 먼 미국까지 몇 번을 오신 분이 있어요. 저 젊은 친구였는데, 그래서 내가 아무리 시간 많고 돈 많다 그래도 이 먼 데를 이렇게 자꾸 오느냐 그랬더니 한국에서 더 이상 찍을 게 없다. 그래서 거기서 찍어서 뭐 블로그나 이런 데 올려봐야 조, 좋아요라는 그 이 저기가 없대라는 거예요. 뭐 이제 거의 비슷비슷하니까. 그래서 남들이 쉽게 오지 못하는 장소에서 찍어서 올려줘야 이런 것들이 반응들이 좋다라는 소리를 했을 때 그냥 그 당시에는 짝 웃고 말았지만 속으로 내가 이런 미친놈이라는 소리가 절로 나왔습니다. 그런 식으로 사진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거 남한테 보여주기 위한, 그 다음에 자기를 과시하기 위한 그런 사진이 되다 보니까 사진이 굉장히 삐뚤을 되고 잘못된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런 것들이 모두 잘못됐다는 얘기고, 아주 또 단적인 예가 있습니다. 단적인 예가. 이게 지금 그 요 왼쪽에 있는 게 마이클 케냐라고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 영국 출신 사진가의 사진이죠. 솔섬. 그 솔섬이라는 게 뭐 저는 안 가봤지만 삼척인가 뭐 강원도 어디인데 지금은 이 앞에 무슨 공장인지 뭐가 생겨갖고 이게 없어졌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아무튼 요 솔섬이란 요런 사진을 찍어서 이 솔섬을 사진에 아주 유명 관광지로 만들어 놓은 사람이 마이클 케냐인데, 이 옆에 사진은 뭐예요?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좀 떠들썩했었어요. 그래서 이 대한항공에서 솔섬 사진 공모전을 해갖고 대상 받은 사진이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비교하기 위해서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놨는데 뭐가 틀립니까? 느낌이 틀린가요? 이, 이거 찍은 사람, 한국 사람, 이걸 찍은 사람의 말 맞더라. 어, 케냐는 사, 흑백을 찍었고 자기 칼라를 찍었다라는 이거 기술적으로 틀리기 때문에 내가 모방한 게 아니다, 카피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또 이, 이게에서 이 마이클 케냐 법정 소송에 저, 이, 저, 뭐야, 매니지먼트 해주는 한국에서 그 법정 소송을 거니까, 어, 이, 그거 갖고 이제 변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진을 내용적인 면으로 해야지 기술적인 면 갖고 칼라로 찍었으니까 이 사람은 흑백으로 찍었기 때문에 나는 따라한 게 아니다라는 아주 말 같지도 않고 창피한 소리를 해대면서 자기가 사진 작가라고 떠드는 놈들이 태반이라는 소리입니다. 이건 백 퍼센트 모방이에요. 사진은 발견의 예술이에요. 근데 더 댓글 다는 사람들이 더 웃긴 게, 야, 저 솔섬이 마이클 케냐 땅이냐, 왜 걔만 찍어야 되고 누가 찍으면 안 되냐. 누가 찍어도 상관없죠. 그런 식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고, 근데 같은 장소에 백 명이 가든 천 명이 가든 똑같은 앵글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게 사진의 특징이에요. 그 사람이 찍은 공간에 가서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위치에서 그대로 흉내내서 찍지 않는 한 백 퍼센트 똑같은 사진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십시오. 제가 의도적으로 딱 맞춘 건 아니에요. 이 프레임 자체가 이 마이클 케냐는 정방형 하셀브라드 육십육 사이즈를 쓰는 거고, 요건 삼십오 밀리미터 사이즈를 썼기 때문에 장방형하고 정방형의 차이뿐이지, 그 하늘과 호수의 그 비-, 비율하고, 어, 이, 이, 이 소나무가 들어가 있는 비율이 거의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그 저 마이클 케냐가 tripod 놓은 위치까지 찾아냈던 그 열정 하나만큼 인정을 해줘야 돼요. 이걸 가지고 자기가 찍은 사진이고 자기가 사진 작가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얘기가 이게 굉장히 창피한 얘기고, 거기에 동조해서 삼척 땅이 네 땅이냐 케냐 땅이냐 뭐 어쩌고 저쩌고 해주는 걸 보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런 그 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뭡니까? 노래라든가 하다못해 그림 같은 거 이 그 모방한다고 그러죠. 모방이 맞나요? 이렇게 해서 도용해가지고 음악 만들어냈다가 그것 때문에 그 망신당하는 사람들, 화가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사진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해요. 도대체 난 그것 자체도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다른 거는 그 조금만 흉내내 갖고 걸리면 아주 개박살이 나고 있는데, 사진은 똑같이 찍어도 당당하게 인정을 해주는 이런 풍토나 이런 문화가 저는 도대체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사진이 특히 발견의 예술이고 선택의 예술이에요. 그걸 누가 먼저 보고 누가 먼저 찍었냐가 굉장히 큰 우선권이 있는 거죠. 남들이 그 다음부터 찍는 사람들은 그 카피지 자기 사진이 아닙니다. 아, 그런데 그걸 모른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사진 자체가 잘못되어 있고 아마추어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굉장히 큰 문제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고정관념에 빠지지 말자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형식이나 어떤 틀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내가 편한 대로 내가 느낀 대로 하면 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 황금분할이라고 그래서 구도 많이들 따지지 않습니까? 사진하면 구도로 바로 직결해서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하다못해 그림도 그렇게 되질 않는데 사진 찍는다 그러면 구도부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구도 무서워하고 구도에 대한 개념이 무서워서 어려울 것 같아서 사진을 하고 싶은데 엄두도 못 낸다라는 사람도 제가 직접 강의를 해보신, 에, 저, 저한테 강의 들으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도 있는데, 이 구도라는 거, 그러니까 황금분할이라는 건 뭡니까? 그냥 가장 안정적인 위치에 대상을 집어넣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 내가 찍는 대상이 평화롭고 행복하고 안정적인 느낌의 그런 표현을 한다라고 하면 황금분할이라는 구도 자체가 꼭 필요한 거 아니지만 그게 훨씬 더 적절하겠죠. 근데, 근데 그렇지 않은 형태의 사진을 찍는데 황금분할의 구도를 집어넣는다라는 거 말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 그 사진에, 사, 사진에 찍히는 이미지 메시지가 내면의 불안함, 현실의 공포감, 뭐 이런 것들이다. 예를 들면 이런 건데 화면 자체가 안정적으로 드러난다라고 그러면 그 내면의 불안함이 사진상에 나타나겠습니까? 안 나타나겠습니까? 안 나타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프레임 자체도 내가 찍어서 표현하고자 하는 방향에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인물사진이든 풍경사진이든 그냥 그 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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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어, 황금분할에 의한 그런 일방적인 구도가 사진의 철칙이라고 생각하고 아주 시, 저, 그걸 맹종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이건 바보 중에서도 상바보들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laughs> 강조하지만 원칙이 없어요. 그래서 사진의 구도는 그럼 어떤 형식이냐라는 건 다시 다른 시간에 또 강의를 해드리겠는데, 일단 이번 시간에는 그런 형식에 너무 매달리지 마시고, 제가 저 시작할 때도 얘기했지만 그 자, 스스로가 자꾸 틀을 만들어서 그쪽으로 자꾸 들어가려고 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냥 내 멋대로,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어, 저 카메라 시간에 어떻게 하면 돼요?
내 멋대로 찍으면 돼요. 이게 그 제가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말인데, 이게 사진 저 입문서 타이틀로 나왔던 제목입니다. 그 조선이라는 사진가가 그래서 제목이 너무 가-, 마음에 들고 강해가지고 뭐 사진적인 안에 내용은 안 봤지만 이 타이틀에 상당히 제가 마음이 그 저 끌렸었는데, 이게 정답이에요. 절대적인 원칙 없고 내가 느끼고 내가 본 대로 뭐 구도고 지랄이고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내가 필요한 부분이 화면에 꽉 차게만 찍으면 그게 가장 좋은 사진이다. 그러니까 그 프로라고 하는 기성 집단들이 만들어 놓은 그 테두리 안에 울타리 안에 못 들어와서 안달복달 할 필요가 없고, 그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려고 할 필요가 없고, 그냥 내가 찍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게 가장 최고의 방법이고 가장 최고의 우수한 사진이 될 수 있다라는 것만 염두에 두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 강의의 그 핵심은 뭐냐면, 아마추어하고 프로라는 게 있는데, 아마추어라는 사람들은 자꾸 프로의 집단이 만들어 놓은 고정 틀로 들어가려고 못 들어가서 안달인 경우가 너무 많더라. 이건 굉장히 잘못된 것이다. 아마추어라는 거하고 프로라는 개념 차이가 사진을 잘 찍고 못 찍고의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서 서로 그 뭐, 뭐 컴플렉스라든가 뭐 위축감 같은 거 들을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지금 사진을 순수하게 취미로 하든가 아니면 좀 더 사진을 체계적으로 배워갖고 좀 제대로 된 사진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라면은 그냥 기저, 기성 틀에 얽매이지 마시고 자기가 편한 대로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남들 얘기, 그러니까 그 좀 사진을 조금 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걸 아는 체 하는 소리에 현혹되실 필요가 절대 없다라는 소리고요. 아, 절대 들을 필요가 없다라는 소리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없는 게 없잖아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 구글 그 검색이나 이런 거 해보면 진짜 내가 필요라는 게 없는 게 없는데, 어, 내가 제대로 전공하지 않고 전문적으로 하지 않은 분야에 대해서의 그 내용을 보다 보면 이게 옳은 내용인지 틀린 내용인지 전혀 우리가 판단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게 가장 큰 맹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그것도 선별해서 듣고 취해야 되는데 그게 좀 제대로 안 되시는 분들이, 아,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요. 어, 제가 아주 장담하지만 제 강의는 가장 객관, 그 보편 타당성을 갖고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주는 내용이기 때문에 믿어도 됩니다. 믿어도 되시고요. 여러분들이 옳게 제대로 사진할 수 있는 방법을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그렇게만 하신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최고의 사진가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고, 아마추어하고 프로의 차이에 대한 확실한 그 구분을 해주시는 게 좋고, 어, 끌려가는, 그 다음에 쫓아가는 이런 형태의 사진은 절대 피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을 끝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